네, 제넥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제넥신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과 이번 영상 보시고 제넥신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주주님들 궁금하신 점 모아봤습니다. 제넥신 기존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상한가 한번 기록 후에 주가가 반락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상승을 하고 왜 떨어졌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가 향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넥신 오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오른다고 먼저 여러분들에게 결과 알려드렸으니 그 결과를 보충할 만한 근거를 설명드려야겠죠. 자, 여러분들에게 근거 설명드리기 위해서 차트 기반과 그리고 수급, 요 두 가지 요소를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고, 자, 이 주가가 이 뉴스가 일단 제넥신이 바이오 기업이다 보니까는 바이오 기업의 특성상 뭐 뉴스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뉴스에 오른 종목이 왜 호재가 지속되지 못하고 주가가 가격이 떨어졌냐, 제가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고점 매수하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타점에 또 평단가 약간 희석하면서 제넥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한가 이날 왜 올랐냐, 이날 왜 올랐냐가 가장 중요한 거겠죠. 자, 뉴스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건데 제넥신이 자, 표적 단백질 분해제를 세계 무대에 공개했다. 어디서? 서밋 2025에서 했는데, 자, 이게 이 뉴스가 자, 1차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호재 같지만, 자, 뉴스를 좀 더 분석하고 그 이후에 봤을 때는 이게 호재가 맞나 라는 사람들의 약간 의구심에 주가가 하락한 겁니다. 자, 일단은 공개입니다. 공개라는 것은 진짜 공개만 했다는 것이고, 뭐 임상 성공이라든가 뭐 신약 뭐 기술 이전 이런 식으로 그냥 속빈 강정 느낌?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뉴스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다가 그 이후에 기대가 크면은 실망도 크죠. 그렇기 때문에 분석해보니까 이거는 그렇게 큰 호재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심리가 강해서 주가가 하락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실망감만 드리면은 좀 안 되겠죠? 실망감만 드리면은 안 되니까. 근데 이 실망감 이후에 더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넥신 영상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제가 저점 매수가 가능하냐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은, 자, 일단은 뉴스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고, 이제 곧 여기 이렇게 상한가 친 이후에 여기 거래량 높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 거래량입니다. 자, 거래량이 적습니다. 거래량이 적다는 건 뭐냐? 자, 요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아직 물량을 가지고 있다. 물량 보유 중이다. 물량 보유 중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 두 캔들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모두 빠져나간다면은 주가는 하락할 것이고, 자, 그 매도세에 힘입어 하락을 하겠죠. 근데 아직 보유 중인 사람이 있다. 왜? 그 뉴스, 공개한 뉴스 때문에. 자, 공개라는 것은 시작입니다. 공개 이후에 임상이 있을 것이고, 뭐 임상 이후에 뭐 기술이 뭐 두 가지로 갈리겠죠. 뭐 신약을 뭐 자신들이 사용하는 뭐 신약 개발 이후에 뭐 기술 이전이 있다든가, 혹은 뭐 제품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개 이후를 노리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거래량을, 이 매도를 주도한 사람들은 누구냐? 여기서 산 사람들이 아니라 여기서 산 사람들, 저점 매수자들이 그냥 매도한 거다. 왜? 여기까지 내려왔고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크게 뛰고 다음날까지 주가가 반등할 줄 알았지만 반등하지 못하고 하락했습니다. 자, 그 실망감에 저점 매수자들이 매도를 한 것이고, 저점 매수자들 매도를 했지만 지금 고점 매물자들, 현재 이 뉴스 보고 매수한 사람들은 아직 그대로 물량 들고 있다. 이렇게 현금 흐름을 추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 이렇게 또 모래성 한번 그려보고, 밑에서 물량을 빼면은 위에 있는 모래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또 위에서 새로운 모래를 부어주면서 이제 저점을 지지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이제 저점이 이제 어느 정도 잡힐 가능성이 있다. 왜 그러냐? 또 왜가 중요하겠죠. 자, 왜냐 하면 선 몇 개 그어보겠습니다. 자, 저점에서 찍고 상향 추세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거, 장대 양봉의 선을 그을 때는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선 무조건 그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장대 양봉은 약간 힘이 약한 캔들이기 때문에, 자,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매수자가 많다는 것이고, 매수자가 많다는 것은 물량 보유자가 많다는 것이고, 자, 주가는 쉽게 하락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장대 양봉의 시가에다가 한번 그어보자면은 여기 둘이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둘이 만나는 지점 가격이 5,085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상승 추세 그리면서 저점은 항상 높아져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점 높아지고 있고, 여기 보시면 또 꼬리가 있습니다. 밑꼬리. 이렇게 밑꼬리 있다는 것은 이제 저점 매수자가 유입됐다는 흔적이고, 그 흔적을 찾아서 이제 여기 저점 높아졌죠. 여기였는데 저점이, 여기 가격이 이제 4,400원에서 저점이 4,700원까지 대략 한 5%에서 6, 7%, 5에서 6% 정도 올라갔네요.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나는 이 제넥신 종목 보유하고 싶은데 전저점까지 기다리면은 나 대신 누가 살 것 같아 라는 사람들이 많아졌던 겁니다. 그래서 웃돈을 주고 흔히 얘기하는 프리미엄, 자, 프리미엄을 더 얹어서 주식을 매수하고 싶어 라는 기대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이 공개 뉴스, 공개 이후의 행보가 중요합니다. 공개 이후의 행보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주가가 바뀔 가능성이 있는데, 자, 근데 일단 공개를 했다면은, 자, 기업은 항상 성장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공개했는데 사실은 개발 안 해요 라고 하면은 그것은 이제 또 문제가 되죠. 공개를 했다는 것은 이제 그 약에 대한 개발하는 과정이고, 개발 이후에 임상까지 이어질 것이고, 그 이후에 기술 이전 혹은 제품화, 이 두 가지 갈래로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공개 뉴스의 실망감 매물이 나왔지만 이것은 저점 매수자들의 물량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뉴스 보고 매수한 사람들은 아직 물량 들고 있다. 뭐 이 정도로 뭐 해석 가능하겠죠. 뉴스 보면서 현금 흐름 추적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재는 거 한번 해봤습니다. 바닥 재는 게 여기가 상승 추세선과 지금 직선 추세선, 직선 추세선이라고 하면은 지금 장대 양봉의 시가 라인과 지금 상승 추세선에 딱 만나는 요 라인 가격이었습니다. 5,085원. 자, 이 가격에 매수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럼 매도 타점도 한번 살펴보자면은 먼저 일단은 뭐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과 혹은 좀 더 여기. 자, 왜 윗꼬리에다가 잡지 않았냐? 윗꼬리는 이제 매물이 나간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매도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은 적습니다. 여기서 매수한 사람은 적고 여기서 매도한 사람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 생겨서 하락한 거기 때문에 자, 우리는 항상 음봉의 시가 라인, 몸통 부분, 항상 이런 선 그을 때 몸통 부분에 그어야 됩니다. 꼬리에다가 그으면 안 된다. 꼬리는 이미 매물이 나간 자리니까 거기까지 가기 전에 이 몸통 부분에서 매물대가 몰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꼬리에다가 그으면 안 되는 걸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간 라인이죠. 여기 중간 라인 가격이 5,800원, 5,800원이네요. 5,800원이고 여기는 6,900원 정도. 그러면 이제 요 매수가에서 이제 매도가 목표가액이 한 목표 퍼센트가 15, 6, 16% 정도 되네요. 16% 정도 수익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또 공개 뉴스 이후에 주가가 반락하면은 또 요 부분에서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네 하면서 또 저희 같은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저희 같이 제가 또 이 제넥신 발굴한 이유가 주가가 호재가 있는데 많이 내려갔네, 나쁘지 않네, 싸네 하면서 근데 현금 흐름도 괜찮네, 근데 또 심지어 고점 매물이 빠지지도 않았네, 근데 여기 뉴스 보고 산 사람도 빠지지도 않았네, 뭐 이런 식으로 분석해보니까 괜찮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나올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유입이 되면서 이제 저점을 지지하고 저점이 높아지겠죠. 저점 높아지면서 지지하고 다시 흔히 얘기하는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해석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매매 기법 사용하여 시장에서 수익 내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전 이론 기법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전 이론 기법은 캔들, 이평선, 거래량 이 세 가지 요소만 이용해서 추세, 그리고 지지선, 그리고 저항선, 현금 흐름을 판단하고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그러면 고전 이론 이용해 수익 낸 예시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두산 테스나라는 종목인데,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 흔히 얘기하는 저항선이죠. 자, 저항선 보입니다.
자, 제가 영상 찍은 시점이 7월 17일 요 장대 양봉 나온 날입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타점은 제가 26,000원에서 27,000원 선 잡았습니다. 이날. 자, 그러면 제가 왜 이 가격인지 제 매매기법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양봉에 윗꼬리 보입니다. 윗꼬리 보인다는 것은 주가가 상승하니 자, 고점 매수자들 혹은 저점 매수자들이 나가는, 고점 매수자들은 본전 매도하고, 그리고 저점 매수자들은 단순 차익 실현하는 매물대 해소로 판단했습니다. 만약에 요 중간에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왔다면, 자, 지금도 음봉이 꽤 커 보이지만 거래량은 적습니다. 이런 음봉 사이즈의 거래량이 수반됐다 라는 것은 이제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하여 아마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양봉 거래량이 수반됐습니다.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입니다. 이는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지금 이 돌파에 한번 막혀서 주가는 반락을 예상했다. 그리고 멈췄습니다. 자, 일단 이 돌파 시도가 있었다는 것은 추세 전환, 급등의 시작점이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자가 많다는 것이고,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은 자, 시가, 종가, 그리고 중간선, 이 선을 지지와 저항으로 쓸 수 있습니다. 거래자가 그만큼 많았기 때문에 요 캔들 안에서 매수한 사람들 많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 저점에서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 저점에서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과 여기 자, 양봉의 시가 라인, 이 부분이 만나는 지점이 27,000원에서 26,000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다음 반락이 있을 경우, 조정이 있을 경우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이 어딜까 라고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렸습니다. 자, 26,000원에서 27,000원 선, 결과는 자, 이렇게 성공적이었죠. 자, 지금까지 이렇게 타점 발굴하는 데 있어서 자, 이렇게 캔들 사용했습니다. 캔들 사용하면서 현금 흐름 사용했고, 그리고 추세선, 지지선과 저항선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이용했고, 거래량과 현금 흐름은 거의 같이 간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 다 사용했습니다. 추세 사용했고, 지지선, 저항선 사용했고, 그리고 거래량과 현금 흐름 다 사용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점 발굴해 낼 수 있습니다. 제 기법으로. 자, 결과는 이렇게 성공적이었죠. 이렇게 돌파 시도가 있었고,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그리고 다른 종목에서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고전이론이라는 게 포괄적입니다. 포괄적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시장에서 많이 사용됐고, 자, 생존한 이론이다. 자, 생존 이론이기 때문에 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오랜 기간 생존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오랜 기간 생존하는 것을 잘하는 것보다 더 높게 쳐준다. 만약에 뭐 고전 이론이 수익이 안 난다, 뭐 그렇다면은 진작에 없어지고 다른 이론이 생겼겠죠. 하지만 이렇게 결과로 증명해내기 때문에 고전 이론 아직까지 살아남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전 이론 기반으로 설명드리고, 그리고 제가 고전 이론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제 매매기법 적용한 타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왜 타점 공유해 드리는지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전이론 잘 설명해 놓고 타점을 우리한테 왜 주냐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왜냐하면 저는 고전이론 기반 매매 기법 사용하면서 시장에 오랜 기간 생존해왔고 수익도 챙겨왔습니다. 자, 그러는 와중에 자, 외국인 그리고 기관 그리고 세력, 이 세 요소들에 의해서 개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죠, 손실을 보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든 생각, 이건 좀 불합리한 거 아닌가. 자, 그리고 다음에 드는 생각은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이라도 이 세 요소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경우 없게 하자 라는 게 제 1차적인 목표입니다. 자, 그리고 제 2차적인 목표이자 제 최종 목표는 자, 이 세력을 없애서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세력이 수익을 얻으려면은 자, 개미들에게 손실을 입혀야 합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이렇게 주가를 뻥튀기 해놨을 때 자, 개인들이 이제 이거 좋아 보이네 하고 덥석 매수를 해버리면 세력은 거기서 바로 매도해버립니다. 저점 매물에서 이미 매집이 끝난 세력들은 고점이 왔을 때 이제 그 물량을 개미들에게 떠넘기고 이탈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드리는 타점은 외국인 기관 세력을 잡는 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타점을 받아가셔서 자, 수익을 내신다면은, 자, 수익을 낸다면 세력이 그만큼 얻어가는 건 적겠죠. 자, 그게 반복된다면 세력은 자, 이익이 그만큼 줄어들 것이고, 이제 위험 대비 수익이 줄어서 이제 더 이상 개미들이 속지 않네? 이제 위험도 있고 그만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제 타점 받아가셔서 수익을 낸다면 이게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노릴 수 있다. 저는 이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타점 계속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당신 뭐 금융시장 정상화 노리는 거 알겠어. 자, 그러면 어떻게 받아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가 제 번호인데, 제 번호 010-8206-8354입니다. 저장해 놓으셨다가 제가 문자 보낼 때 스팸인지 착각하지 마시고 왔네 하면서 문자 발굴 보내주시면은 미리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올린 종목, 제가 영상으로 올린 종목은 매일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으로 등록하고 매일 차트 보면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타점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난 이번에 당신 영상 처음이다. 나는 주가 전망 검색하다가 여기까지 유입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신규 구독자님들, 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셔서 이 채널 구독자 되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습니다. 제 번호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 010-8206-8354 문자로 발굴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라고 타점 늦게 가거나 다르게 가는 그런 거 없이 기존 구독자분들과 차별 없이 신규 구독자님들도 바로바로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은 어떻게 받는지도 알겠고 당신이 왜 우리에게 타점 주는지도 알겠어. 근데 아직도 우려되는 점이 있다는 분들, 무슨 우려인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수익을 냈을 때 뭐 10% 수익 내면 1% 주세요. 뭐 이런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매달 다달이 돈을 내고 타점 받아가라는 라고 하죠. 자, 이런 거 유도하는 거 아니냐 라고 우려하는 분들 있을 겁니다. 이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더 우려하는 분들이 있겠죠. 자, 하지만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고 있지 않고 앞으로도 고려 안 할 예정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는데 이런 불건전한 요소 고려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꾸준히 내셔야 이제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갈 수 있다. 그렇게 저는 믿고 여러분들에게 타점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수익 내서 좋고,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 목표로 하기 때문에 좋고, 서로 윈윈하는 뭐 이런 뭐 관계다. 뭐 그 정도로 뭐 볼 수 있겠죠. 더 이상 뭐 외국인 기관 세력에게 당하지 마십시오. 자, 외국인 기관 같은 경우는 자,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와중에 갑자기 외국인 대량 매도 치고, 아니면 주가가 내려가서 이제 투매를 손절을 했는데 갑자기 외국인 대량 매도 쳐서 주가 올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자, 그런 경우 업계 제가 열심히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넥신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날 왜 올랐냐? 이날 왜 올랐냐? 이 뉴스, 단백질 분해제, 자, 이 뉴스 공개 때문에 뉴스가 올랐고, 왜 떨어졌냐? 왜 떨어졌냐면은 이 공개 때문에 공개라는 기대감 하락인.
자, 기대감 하락으로 인한 저점 매수자들의 이탈이다. 왜 저점 매수자들이냐? 여기 거래량이 적습니다. 그리고 자, 공개 이후의 행보. 공개 이후의 행보를 기대를 해야 되는데 공개 이후에 만약에 취소를 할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성장을 목표로 해야 하기 때문에 자, 공개 이후에 이 개발을 할 것이고 개발 이후에 뭐 임상 있을 것이고 자, 임상 이후에 임상 성공한다는 가능성, 예, 제품화 혹은 뭐 기술 이전, 자, 이런 식으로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자, 이것까지 보는 겁니다. 자, 이제 또 개발한다는 뉴스 나오고 또 임상한다는 뉴스 나오고, 자, 이제 임상 뭐 1, 2, 3상 1, 2, 3상 성공하고 이제 기술 이전 혹은 제품화까지 이 두 가지 요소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 하락한 거 그렇게 큰 위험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어디냐? 바닥이 어디냐면은 자, 방금 말씀드렸던 지금까지 상향 추세선 여기 저점 올라가는 부분 있죠. 저점 올라가는 부분 있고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의 시가 라인에 선 그었더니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겹치는 부분 가격은 5,085원입니다. 자, 요 정도로 타점 한번 잡아볼 수 있고, 그리고 자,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 자, 거래량이 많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물량 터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혹은 여기서 자, 양봉 초반에 매수한 사람들, 자, 물량 터는 부분에서 매도세 있기 때문에 잠깐 매도하고 가는 거고, 저희는 항상 자, 주가 상승할 때 이걸 노리는 게 아닙니다. 항상 여기서 1차 매도 성공, 여기서 1차 매도가, 그리고 잠깐 매도세에 의해서 저희도 매도하기 때문에 매도세가 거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반락할 것이고, 하지만 저희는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저점까지는 올라오지 않고 또 이제 새로운 저점 매수자 유입이 있을 것이고, 유입 이후에 다시 사이클 돌면서 상승할 것이다. 자, 이런 상승 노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자, 이렇게 한 번에 one straight 가는 건 없다. 간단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리는 자, 분할 매도 여기서 50%, 자, 다음 타점에서 다음 매도 타점에서 50% 이런 식으로 절반씩 매도해가는 게 좋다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 시가 라인 보니까 뒤에도 저점이 있었다. 그렇다는 것은 과거 데이터가 이를 증명해주고, 자, 과거 데이터가 증명을 해주고 이제 과거 데이터에 의거해서 이제 이 부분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항상 차트는 과거 데이터를 중요시 보기 때문에 이런 과거 데이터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저희가 잡았던 1차 매도 라인에 여기도 이제 저항선이 생겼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쯤 오면은 사람들이 한번 던지고 가겠구나 라는 것을 또 유추해 볼 수 있고, 항상 과거 데이터 통해서 다음 차트 유추해 보는 그런 매매 기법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으로 좀 도움 되셨다면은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세력, 기관, 외국인 잡는 타점 발굴하는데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에 좋은 영상 그리고 좋은 종목 분석 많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도 몇 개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